네, 여기 빨갛게 마킹된 가운데 서주시고 정면부터 봐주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잠시 무대 아래로 내려가시고 이어서 Chae Soo-bin 배우 무대 위로 올라오실게요.
이 공기, 이 플래시 정말 오랜만인데 제가 어느덧 벌써 10년 만에 하는 영화이더라고요. 예, 굉장히 떨리고 어떻게 보셨을지 너무 궁금하고 오늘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설이 이제 끝나는 부분이 조금 무서웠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결국 저희의 삶도 주어진 시간은 정해져 있잖아요. 결국 그 끝은 정해져 있는데 끝을 생각하기보다는 그 과정의 의미를 두고 저희가 살아가고 있듯이 유중혁 입장에서는 사실은 끝을 너무나 내고 싶어 할 거란 생각을 했었거든요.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럼 이 끝을 내줄 사람을 그 구원자가 언제 나타날까? 그리고 그 끝은 과연 무엇일까에 대한 답을 얻지 못한 채 계속 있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두려움보다는 끝은 또 다른 시작이라는 희망을 안고 기다리지 않았을까. 네, 앞으로 점점 더 시대 흐름에 따라서 블루스크린 앞에서 연기해야 되는 일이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래서 앞으로 배우의 영역에서 조금 더 상상과 창의적인 것들의 사고가 중요할 거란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이번 작품을 통해서 어쨌든 제가 평소에는 헛된 상상을 많이 하는 편이 아닌데 그래도 상상을 이것저것 많이 하면서 좀 더 풍요로운 감정들을 얻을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고요. 물론 눈을 마주하고 배경과 바람을 느끼면서 촬영을 할 수 있으면 가장 좋겠지만은 앞으로는 배우가 또 감수해야 될 어떤 영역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기 출연진 중에 제일 뭔가 선배 느낌일 것 같아요. 어떻게 같은 출연진들을 다독이면서 현장 이끄셨는지 궁금합니다.
말보다 행동이라는 걸 더 추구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제가 이 친구들한테 어떤 뭐 조언이나 이런 걸 해주기보다는 그냥 늘 더 성실하고 그리고 더 깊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려고는 아니고 제가 그렇게 임했고요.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 좋아지는 현장이었습니다. 정말 유중혁처럼 이렇게 지나오며 가며 관망하면서 아, 잘들 하고 있구나라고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본인 그들이 좀 표현하고자 하는 것들이 잘 표현됐는지에 대해서 궁금하고 이 결과에 대한 만족도가 좀 궁금합니다.
한국 내에서만 보면 어떤 그런 요소들이 굉장히 불편하고 조금 그렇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좀 너그러운 마음으로 봐주셨으면 좋겠고, 이런 IP들을 어쨌든 더 다양한 다분화된 IP로 글로벌적으로 더 진출하고 더 많은 분들에게 닿게 하는 것이 저희가 하는 또 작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게 너무 좋은 콘텐츠이자 소설이라는 것에 그 자체만으로 의미를 두고 이걸 조금 더 널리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을 수 있는 방법으로 고민하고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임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